안녕하세요. 하하티비 하하입니다. 욕실 인테리어 견적서 오픈하는 영상, 뭐 가격 공개하는 이런 영상 많이 보셨죠? 뭐 삼백만 원대부터 육백만 원까지 견적서 오픈도 다양합니다. 다 금액도 좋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 그래서 연락을 해봤더니 부분 공사는 안 한대요. 어쩌라는 거죠? 그리고 그 오픈된 견적서 어디에도 업체 마진은 포함이 안 되어 있죠. 단지 실행 내역만 있을 뿐입니다. 뭐 직접 하라는 건가요? 여러분이 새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된다면 신축 분양이 아니고서야 대부분 낡았을 겁니다. 전국 아파트 기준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십오 년을 넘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를 많이들 하고 이사를 합니다. 그런데 인테리어 비용이 너무 많이 올라서 비용 절감을 목적으로 뭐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욕실 공사만큼은 이 장비도 많이 드-, 필요하고 전문 지식도 약간 필요한 작업이라 셀프 인테리어로 진행하기가 어려워서 욕실 공사만 원하는 의뢰가 솔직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인테리어 디자인 업체는 욕실 공사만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대부분 뭐 많이 바쁘기도 하지만 공사비가 적어 마진을 붙이기 어려운 공사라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두 가지 정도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아파트 상가 일 층에 있는 뭐 지물포에 공사를 맡기거나 브랜드 욕실 공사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그 두 가지 경우에 대해 장단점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아파트 상가에 보면 뭐 올수리부터 부분 공사까지 진행하는 인테리어 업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물포였는데요. 요즘은 그런 것도 다 인테리어라는 상호를 가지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런 업체의 장점은 아무리 사소한 공사라도 진행을 해준다는 게 정말 진짜 엄청난 장점입니다. 주방 수전 하나라도 교체해주고 뭐 각종 등기구 교체까지 진행해 주십니다. 사는 곳에서도 매우 가까우니까 에이에스 측면에도 아주 유리한 편입니다. 대신 단점은 뭐 사장님 혼자 작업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고, 뭐 전체 올수리라고 해도 전세나 월세집 같은 투자용 주택을 많이 하는 편이라 가성비로 강하지만 디자인 측면에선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 마감을 보는 견해가 달라서, 어, 소비자분들과 마찰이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두 번째로 브랜드 욕실공사 시스템을 이용하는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 한샘바스가 있습니다. 이 브랜드 욕실공사 시스템은 유비알 욕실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조립식 욕실을 뜻합니다. 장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공 시간과 소음이 적어서 집에 살면서 누수가 일어나 공사를 하게 될 경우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여건이 맞으면 하루만 해도 모든 공사가 끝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과 비교하여 매지 부분이 없기 때문에 청소할 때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또한 대형 브랜드답게 오프라인 매장에서 실물을 보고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에스 측면에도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단점은 재질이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어, 청소할 때 칼같이 날카로운 것은 이 판넬을 손상시킬 수도 있고, 음, 락스 같은 소독 제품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시공 방법이 기존 타일 위에 이렇게 덧방 시공이기 때문에 음, 판넬과 기존 벽체 사이 공간에 곰팡이가 생길 확률이 높으며 그만큼 악취에 취약한 면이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선택의 폭이 적고 전체적인 디테일 측면에도 조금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 방법이 여러분이 욕실 공사를 단독으로 진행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디자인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깔끔하기만 하면 된다 싶으신 분들은 위에 두 가지 방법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최대한 싸게 하고 싶은데 디자인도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반셀프 인테리어인데요. 다른 말로 어, 직영공사라고도 합니다. 시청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공사를 크게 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셀프 인테리어, 두 번째는 직영공사, 세 번째는 턴키 공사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셀프 인테리어는 말 그대로 시청자분들이 직접 본인이 인테리어를 하시는 건데요. 금손이 아니시면 비추천합니다. 두 번째, 반셀프 공사는 직접 작업자를 고용해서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자재비와 인건비만 지급하면 됩니다. 말이 쉽지 시작하기가 정말 막막하실 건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턴키 공사는 여러분들이 인테리어 업체를 고용하면 그 업체가 작업자를 고용해서 일을 시키는 겁니다. 자재비와 인건비 그리고 인테리어 업체 마진이 더 들어가기에 비용면에서 조금 더 비싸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시간만 된다면 반셀프 인테리어로 진행해서 비용도 아끼시고 디자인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좀 더 구체적인 반셀프 방법은 다음 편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